안녕하세요. 좋은 집 좋은 땅 터 찾아다니는 채널 터를 찾는 사람들 Tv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은 강원도 영월군 남면에서 귀농을 계획하시는 분에게 아주 획기적인 아주 좋은 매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단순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텃밭이 너무 넓다 할 정도로 텃밭이 굉장히 큰 매물인데요. 귀농을 계약, 계획하시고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서 끝까지 영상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 봅니다. 정말 귀농인에게는 좋은 매물이 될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오늘 매물의 토지 면적은요, 총 사천이백사십팔 평방미터, 대지가 삼백구 평이고요. 전이 약 구백칠십육 평이나 되는 아주 넉넉한 텃밭이죠. 자, 건물은 황토 벽돌 구조로 본인이 살집으로서 아주 튼튼하게 지었고요. 연면적은 백십사 점 팔팔 평방미터, 약 삼십오 평 정도 되겠죠. 자, 여기 보일러는 화목과 기름을 사용하게 되고요. 아, 생활용수는 지하 관정을 이용하게 되네요. 그리고 태양광 시설, 삼 킬로와트짜리 태양광 시설을 설치해서 어, 편리하게, 어, 일반 전기를 어, 전기로 세이브되는, 아, 그런 환경입니다. 물론 농업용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귀농인들에게 아주 좋은 매물일 것 같아요. 잠시 후 주변 환경 내부 영상까지 쭉 이어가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드론에서 바라보는 오늘의 주택 매물 잠시 설명드리고 현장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체 보이시죠? 본체 옆쪽에 화이트 톤의 아, 증축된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이 아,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좌측편으로 보일러실 겸 창고 있고요. 앞쪽에 태양광 시설 있죠. 그리고 옆쪽에 파란 지붕의 농사용 창고 시설 보이고요. 또 그 옆쪽으로 검은 비닐하우스 시설 보이죠. 자, 이 매물은 아, 귀농용으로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잠시 후 현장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현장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자, 마을길에서 진입하는 거죠. 삼 점 오 미터 시멘트 길을 따라 진입해서 주택으로 아, 들어서게 되는데요. 도로와 접해 있는 아, 주택 대지 부분은 아, 원물 상태, 토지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잔디 정원이나 자갈마당, 또 시멘트 포장을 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농사 짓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냥 편리하게 사용하기 좋게 그냥 치장하지 않았습니다. 토지가 화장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주택은 황토 벽돌주택이죠. 아, 주택은 아, 벽체 사이에 왕겨도 넣고 숯도 넣고 그래서 본인이 살 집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정성 들여 지었다고 자랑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그런 점 참고하시면 영상 보시고요. 주변 환경 쭉 살펴보고 내부까지 영상 이어갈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아치형으로 요 입구 쪽은 이렇게 숲넝쿨을 얹어서 또 나름대로 정원 가꾸기는 했습니다만은 아, 일반 귀촌인들의 주택보다는 아, 정원 가꾸기가 예쁘게 되어 있는 건 아니죠. 아, 농업용으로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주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원석 사이에는 다양한 유과실수를 심어서 가꾸고 있습니다. 그러지만 아, 예쁘게, 아, 조화롭게 잘 가꿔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다양한 아, 수종의 아, 유식, 유과실수들을 심어서 품종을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다양한 품종들이 심겨져 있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택 좌측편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태양광 시설 밑에는 이렇게 야외 수도 시설도 있죠. 야외 수도 시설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 관정을 이용해서 생활용수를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부분은 농사용 창고 시설이고, 주택의 또 좌측편으로는 하우스 시설까지 있죠. 자, 이 부분이 농사용 창고 시설이죠. 자, 이 부분 화이트톤의 이 부분은 사용 승인 이후에 보일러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 위해서 확장된 부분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넓어요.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시설 삼 킬로와트짜리 일반 전기죠. 자, 요 정도의 태양광 시설이 있으면 일반 전기료는 상당히 세이브 된다고들 말씀하시죠. 대략적으로 뭐 삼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어, 전기료를 낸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사용해 본 적은 없지만 굉장히 전기료가 일반 전기료는 세이브되고 있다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반 전기와 농업용 전기가 다 들어와 있는 곳이니까요. 어, 편리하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정말 아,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매물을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아, 귀촌 생활 하실 분들, 그냥 단순히 아, 휴식을 취하면서 시골살이 하실 분들에게는 텃밭이 너무 넓은 면적이죠. 정말 이 정도는 어, 쉽지 않은 어, 면적이거든요. 경작하시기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텃밭은 주택 앞쪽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주택에서 바라보면서 우측편은 이렇게 고추밭입니다. 고추를 경작했고, 주택에서 바라보면서 좌측편은 옥수수를 심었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아주 농작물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밭을 지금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토질도 좋고요. 토심도 좋습니다. 그리고 볕이 아주 잘 드는 그런 입지 조건이에요. 주택도 어, 남동향 주택이라서 볕이 아주 잘 들어요. 아침에 해 떠서 해 질 때까지 볕이 드는 그런 환경이거든요. 자, 토지 가장자리의 모습이죠. 토지 가장자리의 모습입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는 맨 끝자락이죠. 자, 저쪽 화물차 보이죠? 그쪽까지가 토지 경계입니다. 고추밭 끝자리까지가 토지 경계예요. 그러면 제가 어, 주택에서 바라봤을 때 우측편이 되는 거죠. 우측편. 우측편 끝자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토지 경계점까지 한번 가볼게요. 정말 여기는 토질이 좋아요. 토질도 좋고 농사 짓기가 아주 편한 아, 그런 토지입니다. 평탄해서 아, 기계 작업하기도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이웃들이 가까이 있지 않아요. 가까이 있지 않아서 외집분이 와 생활하시기는 아주 좋은 환경이죠. 여기 포장된 길 보이시죠? 자, 여기가 토지 경계입니다. 여기가 주택에서 바라봤을 때 우측편 토지 경계죠. 자, 고추를 심은 토지 경계점. 정말 고추도 결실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택 쪽을 바라보면 앞쪽에 예, 구거 정비 사업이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옥수수 밭이 보이죠? 저 옥수수 밭까지 다 포함이니까요. 굉장히 밭은 넓은 거죠. 뒤쪽에는 나지막한 야산이 배후지로 어, 터잡고 있고요. 또 주택은 볕 잘 드는 그런 입지 조건이고, 또 가까이에는 이웃들이 에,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외집분들이 외집분이 오셔서 정착해서 시골살이 하시는 데는 아주 최적인 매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물론 이 차선 변에서도 아주 멀리 진입하는 그런 환경 아닙니다. 이 차선 변에서도 어, 그렇게 멀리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 진입하는 과정도 꽤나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주택에서 바라볼 때 좌측편 쪽으로 끝자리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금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답사하시기 전 많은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영상은 핸드폰으로 보지 마시고 대개 티비로 보세요. 거실 티비로 보시면 생동감 있게 현장 답사 이상으로 생동감 있게 볼 수 있습니다. 육십오 인치, 칠십오 인치 정도 티비에서 보시거나 아니면 최저, 최소 컴퓨터 모니터라도, 모니터 가지고라도 보시면 아, 현장 오시는 것 이상으로 생동감 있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점을 꼭 권해드리고 싶네요. 자, 옥수수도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제가 지금 에, 주택에서 바라볼 때 좌측편 토지 끝자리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물은 어, 일반 귀촌인들이 생활하기는, 아, 사용하시기는 굉장히 텃밭이 넓다는 점, 그리고 앞쪽에는 아, 이렇게 산자락 사이에는 하천 정비 사업이 아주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이 토지는 아, 경계가 아주 명확히 잘 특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토지 경계 복원 측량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외부를 한번 아, 텃밭까지 쭉 다 살펴봤는데요. 저는 잠시 후 주택 내부로 가서 내부 영상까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가격 또한 영상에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영상을 내부 쪽으로 돌려서 내부 영상 함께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돌계단 따라서 올라서게 됩니다. 자, 올라서면 작은 잔디 정원을 하나 만들고요. 그 앞쪽에는 디딤돌 놓고 또 나무 데크 살짝 깔았죠. 그리고 현관문, 자, 요런 제품 시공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주택은 본인이 살 집으로서 굉장히 튼튼하게 지었다고 자랑을 누누이 하셨거든요. 벽체 사이에 아, 숯과 또 왕겨를 넣고 또 바닥을 통매트 기초 한번 보세요. 굉장히 높게 치셨다고 자랑을 누누이 하셨거든요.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거죠. 집을 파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워하십니다. 자, 전실 우측편 우드톤의 키 큰 신발장, 천장은 도배죠. 자, 좌측편은 황토벽돌 원물 그대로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중문은 미닫이 방식이죠. 슬라이딩 방식의 유리 중문이고요. 자, 거실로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자, 거실은 독립공간이죠. 흔히 주방과 거실을 함께 쓰는 복합, 복합 공간인데 여기는 주방이 아, 별도로 따로 있는 거죠. 자, 이쪽에 방과 주방 보이죠? 이 유리창 보이는 곳이 주방입니다. 자, 천장은 박공 스타일의 목조 마감되어 있고요. 목조 마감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향긋하네요. 그리고 이 주택은 전체적으로 도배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냥 황토벽돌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목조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아래쪽은 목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보시고요. 자, 전실 들어서면서 우측편이 거실창이 되는 거죠. 거실창이 되는데 일반 주택들 마냥 거실창이 아주 큼직하게 개방감 있게 거실창을 확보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 주택은 일조권이 아주 좋은 입지 조건이라서 볕이 잘 들고요. 주택 내부까지 채광이 좋은 상태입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주택은 방 두 칸에 욕실 하나가 있는 구조죠. 방 두 칸에 욕실 하나가 있고요. 또 주방이 별도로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이쪽이 현관 들어오면서 좌측편 방 하나, 주방이 있는 모습이죠. 현관 들어오면서 좌측편으로 방 하나, 주방이 있는 방식. 주방은 어, 미닫이 방식의 슬라이딩 방식의 사이문이 있고요. 거실 기준 우측편으로 욕실과 방 하나가 있는 그런 구조죠. 자, 그러면 제가 현관 들어서면서 중문 들어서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 가겠습니다. 자, 중문 들어와서 우측편으로 거실 창이었고 그 옆쪽이 이제 방이죠. 그래서 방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방 역시 도배가 안 되어 있죠. 도배 안 되어 있습니다. 천장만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황토벽돌 그 자체고 아래쪽은 목조 마감, 예, 목조 마감을 한 상태죠. 방 사이즈는 어, 그냥 보편적입니다. 그냥 침대 하나 두시고 순, 어, 서랍장 두시고 또 컴퓨터 책상 하나 둘 정도 되는 아, 그런 사이즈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욕실이 하나죠. 욕실 하나입니다. 대신 욕실이 상당히 넓어 보여요. 넓죠. 자, 여기 세탁기도 놓여 있고요. 또 이동식 욕조, 또 기본적인 세면기, 또 양변기까지 준비되고요. 자, 바닥 타일이고요. 포인트 타일을 벽체는 두어서 나름대로 또 모양을 냈고요. 이쪽은 평장형이죠. 화이트톤 평장형으로 마감되어 있고 또 강제순환식 배기구도 있고 또 창도 있어서 습기참이나 이런 거는 어, 잘 조절될 것 같아요. 환기는 잘 될 것 같다는 얘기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쪽은 욕실이 넓네요. 자, 여기가 이제 티비를 놓는 자리죠. 그리고 뒤쪽에 유리창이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이쪽이 이제 아트월 쪽이 되는 건데 뒤쪽에 창이 있어요. 그래서 어, 맞바람 치는 통풍은 아주 좋을 것 같죠. 자, 아까 천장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천장이 반지하의 높이가 높아서 주택이 답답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한번 보세요. 냉장고는 이쪽에다 하나 두면서 어, 주방이 따로 있는 거예요. 자, 현관 들어오면서 좌측편이죠. 방 하나, 주방 쪽 모습인데요. 자, 주방 체크해 드릴게요. 주방은 유리 사이문을 가지고 이제 분리를 시켰는데요. 아래쪽은 우드톤, 이쪽은 화이트톤의 기역자형 싱크대가 채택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메인 쿡탑은 전기 렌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라이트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은 후드가 있고요. 또 조리창, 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볼도 아주 넉넉하게 채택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옆쪽에 또 창이 있어요. 창이 있는데 이 창은 아마 통풍은 잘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쪽이 확장된 창고 쪽이거든요. 창고 공간입니다. 그래서 옆에 보이는 출입문을 열으면 창고로 나가게 되는 거죠. 자, 식탁 자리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어, 식탁 자리 체크하면서 자, 이쪽 문 한번 열고 창고 한번 살펴드릴게요. 자, 여기가 보일러실 겸 창고라는 거죠. 자, 화목 보일러 보이고요. 옆쪽에 기름 보일러 있습니다. 이렇게 화목과 기름을 겸용으로 쓰는 보일러를 채택했고요. 창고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바닥도 우레탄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 같죠. 창고는 상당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냉장고를 하나 또 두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창고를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바깥쪽으로 이제 방 쪽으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서면서 좌측편에 있는 방이죠. 자, 이 방 체크하면서 마감하도록 할 텐데요. 자, 방 사이즈 보시면 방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동식 큰 장 하나 보이죠. 그리고 침대도 널찍하게 하나 보입니다. 자, 그리고 유리창 사이즈 좋아요. 그래서 통풍이나 채광 굉장히 좋죠. 천장 도배 마감. 또 벽체는 역시 황토 벽돌 원물 그대로의 모습이고요. 자, 바닥들은 거실이나 방 모두 장판 바닥이라는 점은 꼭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내부까지 다 살펴드린 것 같습니다. 자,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은 주인분께서 평생 거주하실 목적, 귀농을 해서 거주할 목적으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지은 집이라고 누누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이죠. 이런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보시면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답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답사 계획 세우시고 하루 전날 전화 주셔서 시간 약속하시고 다음날 출발하시면 됩니다. 갑자기 오셔서 답사하시겠다고 하면 시간 일정상 어려움이 있으니까요. 그런 점 꼭 참고하세요. 자, 영상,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